화장품주들의 실적이, 연말 실적이 안타깝지만 좋지가 않습니다. 실리콘투도 어느 정도 예상은 했었는데요. 지금 실리콘투의 실적 발표가 나면서 현재 수능날이고요. 세 시 오십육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엄청나게 하락해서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자, 빠지고 있는데요. 분봉상에서 보시면 하락폭이 너무나 무섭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실리콘투 이거 던져야 되는 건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보유자분들 되게 막막하시면서 공포에 사로잡혀 계실 텐데요. 오늘 저랑 같이 실리콘투 어, 뉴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재무제표랑 뉴스 그리고 실적 발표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시고요. 두 번째 차트 위치 살펴보시고요. 세 번째 진입 타점 그리고 대응 방법, 제가 공포스럽지 않게 여러분들 안전하게 정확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구독 누르시는데 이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아, 좋아요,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제게 좋아요 개수가 많을수록 영상 찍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 세 가지 정확히, 어, 들으시려면 절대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영상 보셔야 됩니다. 영상 스킵하시면 세밀한 부분 놓치셔서 자칫 손실로 나올 수 있으니까요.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더, 지금 구독자분 외에 지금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이라면 정말 큰 행운 잡으셨습니다. 마침 제가 특강 자료 만든 자료 육십육만 원짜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배포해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는 것보다 이거 문자 보내시는 게 더 급합니다. 이거 소진되면 여러분들 이벤트 못 받습니다. 그러므로 공일공 오이칠육 구사사삼 번으로 숫자 일 번부터 보내시고 나서 영상 시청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자, 실리콘투 이런 뉴스가 있는데요. 시장 기대에 못 미치는 실적에 십사 일 급락하고 있는데, 간단하게 말해서 컨센서스 하락, 그 폭보다 더 하위 하락했다는 그런 이유 때문에 이렇게 빠지고 있죠. 영업이익은요 사백이십오억 구천육백만 원인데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무려 백팔십일 퍼센트 증가했죠. 매출은 천팔백육십육억인데요. 지난 이 같은 기간보다 무려 팔십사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자, 시장 컨센서스는 매출 이천칠십삼억, 영업이익 사백오십일억 원이었습니다. 자, 이 수치만 보더라도 영업이익 사백이십오억, 매출이 천팔백육십육억인데 사백이십오억이면 매출액 대비해서 사사십육, 거의 사십 퍼센트, 거의 이십오 퍼센트, 영업이익이 이익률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시장은 영업이익률이 거의 예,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예상을 했지만 매출이 이천칠십삼억으로 예상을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매출 자체가 컨센서스를 하회, 하회하면서 약 백억, 백사십억 정도, 백사십억 정도 못 미치는 매출을 보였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 제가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매출 실적 발표가 난 이 시점, 이 보라색 잘 보시면 이 보라색이 주가입니다. 보라색이 주가이고 여기서 이제 투매가 나왔죠. 빨간색은 프로그램 수치입니다. 프로그램이 정확히 크로스가 되죠. 이 부분에서 자, 투매가 나올 때 프로그램은 뭐다? 모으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던지는 손절 물량을 프로그램이 받아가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프로그램 지금 현재 네 시 일 분, 오늘 장이 네 시 삼십 분에 끝납니다. 프로그램이 삼십일억 정도 매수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이 팩트입니다. 여러분 팩트고요. 팩트, 프로그램이 삼십일억 매수를 하고 있는데 이 프로그램은요, 자세히 보시면 장 시작해서 영 원부터 해가지고요, 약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간 갔다가 지금 쭉 삼십억 가까이 땡겨서 올라오고 있는 그런 흐름이라는 거죠. 자, 지금 시, 어, 실리콘투의 약 거래대금은 천구백억 가까이 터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억. 자, 이런 이유 때문에 시총 지금 일조 육천억을 찍고 있습니다. 저, 지금 현재 말이죠. 일조 육천억. 어제만 해도 이조 이천억이었는데 일조 육천억이니까 지금 이 하락으로 육천억 가까이 날아갔네요. 그죠? 시총 시가총액이 말이죠. 컨센서스에 백사십억 정도 매출액 못 미쳤다고 시총 육천억이 날아가 버리는 그런 광경을 여러분들은 저랑 같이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계십니다. 자, 이게 이렇게 떨어질 일이냐는 얘기죠. 자, 거래원 보시면 눈치 빠른 우리 형님들. 자, 품에 나오면서 매수하는 주체, 거래원 매수 상위 주체, 키움, 키움, 키움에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 이, 이 키움은 지금 오늘 개인들이 쓰는 그 키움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미래에셋하고 신한증권, 대체적으로 프로그램은 신한증권 많이 씁니다. 프로그램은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리는 사이에 약 오십억 정도 순매수 늘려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금액으로 보고 있는데요. 수량으로 보시면 십육만 이천, 십육만 이천 개 정도, 예, 십육만 이천 주 정도를 프로그램이 매수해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러므로 지금 미래에셋하고 신한 요 두 개, 그리고 키움에서, 키움은 제가 볼 때 프로그램은 아닌 것 같고요. 신한하고 미래에셋에서 지금 프로그램 매수 많이 들어오고 있고, 프로그램에 잡히지 않는 부분도 매수에 동참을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막 던지기 바쁘시죠? 왜냐? 이렇게 공포스러운 구간 실리콘투에서 몇 년, 뭐 몇 개월 만에 처음인 구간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많이 올랐던 이렇게 큰 상승을 이루었기 때문에 어쩌나 여기까지 되돌아가면 어떡하나 하고 지금 개인들이 많이 던지고 있는데요. 제가 볼 때는 공포에 던질 구간이 아니라 공포에 사야 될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이 구간 차트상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엔벨로프 하단을 밑으로 뚫고 지금 내려온 성, 어, 상황이고요. 그리고 알에스아이 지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분에서 상당히 과매도 구간에 서서히 진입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드린 강의 자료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구 강이었던가요? 구 강의 엔벨로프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오 강을 펼쳐보시면 알에스아이 지표 설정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제가 다루고 있으니까요. 요 두 가지 지표, 저는 여러 가지 지표를 안 봅니다. 그리고 권해드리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엔벨로프 지표하고 알에스아이 지표 이 두 가지를 섞어서 같이 조합해서 판단하신다면 지금 구간이 공포에 던지는 구간이 아니라 오히려 매수에 동참해야 되는 아주 좋은 기회, 좋은 구간으로 보여서 제가 급하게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너무 공포에 떨지 마시고 이 구간 한번 눈여겨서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 보시면 구독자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제 영상에서 드리는 매수 타점이 일관적이지 않습니까? 상당히 일관적이라는 거 여러분 눈치채셨을 것입니다. 자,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는 제가 백, 이백사십 선에서 십오 분봉에서 이백사십 선에서 정확히 매수 타점을 드렸던 거고요. 이렇게 매수 타점이 비슷비슷하고 일관적인 이유는 여러분께 배포해 드리고 있는 이 강의 자료를 귀에 쏙쏙 머리에 쏙쏙 바-, 어, 들릴 수 있으시도록 제가 일부러 강의 조건에 맞는 종목들로 선정해서 그런 종목들만 분석을 함으로써 여러분들 실력 향상을 시켜드리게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이 자료 지금 받으신 분들 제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적으로 난리가 났습니다. 어쩜 그렇게 타점이 정확하고 주식 매매에 있어서 여태까지 경험해 보지 못한 신세계가 열렸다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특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제가 직접 작성한 특강 자료이고요. 소진되면 못 받으십니다. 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요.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총 십이 강으로 구성된 이 자료는 한 챕터당 한 이십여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큰 글씨로 적혀 있기 때문에 눈이 침침하신 우리 오륙십 대 형님 누님들 보시기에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주식 매매 이삼십 년 하신 분들도 계속해서 깡통 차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이 강의 자료 만든 이유도 그런 힘든 분들 더 이상 깡통만은 좀 안 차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무료로 이렇게 베풀어 드리니까요. 여러분 주식 투자한 후에 여러분 계좌 한번 펼쳐보시고 꾸준히 나는 우상향하고 있다 신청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대부분 계좌가 깡통에 또 깡통에 또 깡통, 돈을 길어오면 또 깡통, 깡통의 연속이신 분들 이거 꼭 받으셔서 읽어보시면 더 이상 깡통 차지 않고 그때부터 계좌 이렇게 우상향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특별한 자료이니만큼 일 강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강에서는요, 여러분들 주식 매매에 있어서 여태까지 해온 매매에 대해서 백팔십 도 전환할 수 있도록 제가 관점을 바꾸어 드립니다. 주식은요, 관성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요, 내리는 종목은 이렇게 한없이 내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올라타는 말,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그런 격언이 있죠. 바로 관성의 법칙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없이 올라가는 종목들도 중간중간 조정을 가-, 거치면서 이렇게 올라가게 마련이고요. 한없이 하락하는 하락 관성에 있는 종목들도 중간중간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내려간다는 거죠. 주식의 원리는 알고 보면 상당히 간단합니다. 올라타야 됩니다. 상승하는 종목이에요. 그런데요, 여러분 계좌 한번 보십시오. 왜 돈을 잃을까요? 보통의 개인들은요, 주가가 떨어지면 세일을 하는 줄 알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딱 그런 꼴이죠. 하지만요, 하락하는 종목에 있는 이런 A 구간, A 구간에서 정확히 매수하고 B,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도해서 수익 내는 사람들은 별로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 흔히 얘기해서 삼성전자가 이렇게 떨어졌을 때 정확히 저점 잡아서 이렇게 저점에서 올라탈 수 있을까요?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원리는 간단하지만 이런 우량주 매매로 개인들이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벌 수 있다면 계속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레벨을 크게 삼 단계로 나누자면 초보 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사모으는 그런 이상한 취미가 있습니다. 세일을 하고 하는 줄 알고 몰빵으로 엄청 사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경험이 있는 중수개미들도 문제인데요. 어느 정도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분들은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 종목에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리고 고수 개미들은요, 평소에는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 리먼 브라더스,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런 대외 경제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코로나 사태에서 계좌 깡통 나신 분들, 그 뒤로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런 걸 생각해 보시면 항상 대외 악재에서도 깡통이 만들어집니다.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한 고수 개미들이라도 말이죠. 주식은요, 신고점을 갱신하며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합니다. 당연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어디까지 오를지는요, 기관 세력 외에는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러한 중기, 장기 매매는요, 여러분들 금액으로, 개인 투자자들한테 하는 금액으로는 적합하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나 수많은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 수익 내고요, 하락장에서 계좌가 박살이 나는 것이죠. 흔히 여러분 개미들이 이런 바닥 다진 종목 쌍바닥에서 많이 들어가시죠. 이런 패턴의 개미들, 자, 쌍바닥 잡고 이런 오르는 이런 종목의 패턴을 계속적으로 찾아다닌다는 건데요. 그러나 이렇게 바닥 다진 종목은 왜 오를까요? 이렇게 바닥 다지기까지 얼마나 오래 걸리냐면 한 달, 일 년, 십 년 이렇게 오래 걸립니다. 왜냐? 세력이나 기관들은 절대 한순간에 매집을 하지 않기 때문이지요. 평단가를 여기 맞춰가기 때문에 오랜 기간 거쳐 꾸준하게 매집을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요, 대외 정세 때문에 이렇게 트럼프 당선 때문에 이렇게 그동안 바닥 다진 패턴을 깨기도 합니다. 이런 게 바로 바닥 다지기의 페이크라고 하죠. 그리고 이렇게 장기간 육 개월, 일 년, 오 년의 장기간을요, 개미들이 버티기가 힘듭니다. 두 번째로 많이들 하시는 매매, 고점을 이렇게 돌파할 때 여기서 들어가는 고점 돌파 매매죠.
여기 올라가면 과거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가는 가벼, 가벼워져서 굉장히 가볍게 상승을 한다는 그런 기법입니다. 아주 아주 흔해 빠진 기법이죠. 자, 이런 식으로 주가가 여기 돌파하면 많이 오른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렇게 쌍고점을 만들고 바로 내리 꽂아버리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사고 나면 이렇게 오르는 척 하다가 하락해버리는 페이크 역시 돌파 매매에서도 엄청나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왜 내가 팔면 항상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입니까? 그러면 중수개미들은 아, 돌파매매 잘하는데 요즘 정세랑 안 맞아요. 장이 바뀌었나봐요. 세력한테 항상 당합니다. 내가 사기면 하면 뚝배기 나옵니다. 자, 고수개미들 수익 잘 내게, 내다가도 대외악재 트럼프 대통령 당선되면서 한 방에 장이 안 좋아져서 무너져요. 그렇습니다. 힘 빠지죠. 주식시장 쉬운 것 같지만 이렇게 어렵습니다. 다수의 대중편에 서면 절대 돈을 벌 수 없습니다. 개미들이 시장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정녕 없는 것일까요? 수많은 보통의 개인들이 많이 하는 돌파매매, 바닥 다지기, 쌍바닥 매매 그런 거 다 버리십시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를 한번 공부를 해보자고요. 자, 제가 알려드리는 지금부터 십이 강에 걸쳐서 알려드리는 매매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일 번 매매와 이 번 매매로 나누어지는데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둘 다 강한 종목이라는 점. 강한 종목이 상승을 할 때 이렇게 조정 구간에 매수해서 오를 때 타점으로 매도를 하는 방법, 강한 종목이 상승하다가 하락할 때 하락 저점에서 매수해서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방법을 여러분들 십이 강에 걸쳐서 배우시게 됩니다. 자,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서 왜 이런 종목을, 어떤 종목을 고르냐? 세력들이 작정하고 올린 그런 아주 세력주 강한 종목이어야 합니다. 그런 종목이어야 대외 정세에서도 트럼프 대통령 이런 당선이 되는 폭락장에서도 세력들은 절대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반등해야 되는 구간에서 정확히 반등한다는 의미죠. 그리고 이런 매매는 긴 매매가 아니라 단기간에 치고 빠지는 매매입니다. 수익률도 크고요. 단기 매매라서 개인들이 심리적으로 버틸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신뢰성이 높고 대응을 하기가 쉽습니다. 자, 일 번 매매와 이 번 매매 둘 다 상승 추세 종목들의 조정 구간에서 매수하여 전고점보다 약간 하단 구간에서 매도를 하는 것이고요. 이 번 매매는 큰 급등을 한 종목은 고점 찍고 하락 시에 반등폭도 큽니다. 이 구간을 노린 매매법을 여러분들이 배우시게 됩니다. 매매하기에 앞서 이런 원칙이 있는데요. 열 시에서 한 시 반 사이에는 매매를 자제하실 것, 일 차 매수는 총 원금의 십 퍼센트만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 참, 총 매매 종목은 세 종목 이하를 권장드리는 거고요. 자, 이렇게 일 강에서 앞으로 배울 십이 강에 거쳐서 그 내용들을 대략적으로 살펴드렸습니다. 자, 벌써 일 강이 끝났네요. 여러분들 이 강, 삼 강, 사 강부터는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비밀, 어마어마한 비법, 어마어마한 저만의 비기들이 여러분들 서점 책에서 절대로 확인하실 수 없는, 지금껏 매매를 하시면서 전혀 볼 수 없었던, 지금껏 매매를 하면서 저 그 매매와 완전 백팔십 도 달라진 그런 매매법을 배우시게 됩니다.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 되고요. 자, 그럼 신청하는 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댓글 있는데 댓글 열어보시면 링크 클릭하시고요. 링크 주소 클릭하셔가지고 이런 부분에다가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성함하고 연락처 적으신 다음에 유튜브, 유튜브 채널명서 시청한 종목도 적어주시면 제가 더 많이 도움을 되고요. 그런 다음에 제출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자, 해보시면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자, 이 부분 소진되기 전에 꼭 육십만 원, 육만 원짜리 자료 무료로 받아 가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